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 시작부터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이천이십육 년 현대 그랜저 에스엠 칠이 정말로 다시 한번 한국 세단 시장의 판을 흔들 수 있을까요? 이름만 들어도 중후함이 느껴지는 이 차. 하지만 이번에는 단순히 익숙한 그랜저가 아닙니다. 디자인, 감성, 그리고 경쟁 모델들을 긴장하게 만드는 포인트까지 오늘 이 영상에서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이 차가 다시 화제가 되는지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자, 바로 그랜저 에스엠 칠 이천이십육 첫인상부터 시작해볼까요? 차를 처음 마주했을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이거예요. 진짜 많이 달라졌다. 전면부에서 느껴지는 존재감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강해졌고, 얇아진 엘이디 헤드램프와 넓게 뻗은 그릴이 마치 상위급 세단을 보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차체 비율이 더 길어 보이면서도 날렵합니다. 불필요한 캐릭터 라인을 줄이고 대신 전체 실루엣으로 승부하는 느낌이죠. 후면부는 일자형 테일램프가 중심을 잡아주면서 밤에 보면 한눈에 그랜저라는 걸 알아볼 수 있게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디자인은 기아 케이 에이트나 제네시스 지 팔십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만듭니다. 이 정도면 중형을 넘어서 준대형 세단의 정석이라고 말해도 과하지 않겠죠? 문을 열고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예전의 보수적인 이미지보다는 훨씬 젊고 세련된 감성이 느껴져요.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와이드 디스플레이는 시각적으로도 시원하고 운전석에 앉았을 때 시야가 아주 안정적입니다. 소재 선택도 상당히 신경 쓴 게 느껴집니다. 손이 닿는 곳마다 부드러운 마감이 이어지고 버튼을 누를 때의 촉감도 고급스럽습니다. 시트에 몸을 맡기면 쿠션감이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딱 균형을 잡아줍니다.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가 적겠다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죠. 뒷좌석 공간 역시 여유롭습니다. 패밀리카로 사용해도 비즈니스용으로 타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 부분에서는 케이 에이트과 거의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편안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달리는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천이십육 그랜저 에스엠 칠은 부드러움이 핵심입니다. 시동을 걸었을 때 엔진 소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가속 페달을 밟아도 반응이 아주 매끄럽습니다.
급하게 튀어나가는 타입이 아니라 점잖게 그러나 확실하게 속도를 올려주는 성향이에요. 도심 주행에서는 정숙함이 가장 큰 장점으로 다가오고 고속도로에서는 차체가 노면을 단단하게 붙잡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한국 도로에 잘 맞춰져 있어서 과속방지턱이나 요철을 넘을 때 충격이 부드럽게 걸러집니다. 이 감각은 소나타보다 한 단계 위, 제네시스보다는 살짝 편안한 쪽에 가깝다고 느껴질 겁니다. 여기까지 들어보면 이런 생각 드시죠? 디자인도 좋아졌고, 실내도 고급스럽고, 주행감까지 안정적이면 도대체 단점은 뭐냐고요. 하지만 아직 이야기하지 않은 핵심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기술과 안전, 그리고 가격 이야기죠. 과연 이 차가 경쟁 모델들 사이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게 될지, 그리고 정말 그랜저는 역시 그랜저다 라는 말을 다시 듣게 될지, 그 답은 다음 이야기에서 이어서 풀어보겠습니다. 이 차가 여러분의 다음 선택이 될 수 있을지 조금만 더 함께 해주세요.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으로 넘어가 볼게요. 바로 기술과 안전, 그리고 가격 이야기입니다. 요즘 세단을 고를 때 단순히 잘 달리고 편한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스마트한 기능이 얼마나 잘 들어가 있는지, 그리고 가족을 태웠을 때 얼마나 안심할 수 있는지가 정말 중요해졌습니다. 이천이십육 그랜저 에스엠 칠은 이 부분에서 확실히 준비를 많이 해왔다는 느낌을 줍니다. 먼저 기술적인 부분부터 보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한층 더 직관적으로 바뀌었습니다. 터치 반응 속도도 빠르고 메뉴 구성도 복잡하지 않아서 처음 타는 사람도 금방 익숙해질 수 있어요. 내비게이션은 실시간 교통정보 반영이 훨씬 자연스러워졌고 음성 인식 기능도 일상 대화처럼 말해도 잘 알아듣습니다. 집으로 가자 한마디면 바로 경로를 잡아주는 이런 편의 기능, 막상 써보면 정말 편하죠. 무선 스마트폰 연결도 안정적이고 음악을 틀거나 전화를 받을 때 끊김없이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기아 케이 에잇과 거의 대등하거나 사용자 경험 면에서는 조금 더 친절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안전 사양도 빼놓을 수 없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같은 기능들은 이제 기본처럼 느껴질 정도로 자연스럽게 작동합니다. 특히 고속도로에서 크루즈 컨트롤을 켜면 차가 스스로 차간 거리를 조절하면서 안정적으로 달려줍니다. 운전자가 긴장을 풀어도 될 만큼 믿음직스럽다는 게 포인트예요.
사각지대 경고나 후측방 충돌 방지 기능도 실제 주행에서 체감이 큽니다. 차가 옆에서 접근하면 바로 시각적, 청각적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초보 운전자나 장거리 운전을 자주 하는 분들에게 큰 장점이 됩니다. 이 정도면 패밀리 세단으로서의 역할은 충분히, 아니 그 이상이라고 봐도 되겠죠. 자, 이제 현실적인 이야기, 가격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천이십육 그랜저 에스엠 칠의 가격대는 여전히 경쟁 모델 대비 전략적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소나타보다는 확실히 위, 하지만 제네시스 지 팔십보다는 훨씬 접근하기 쉬운 위치죠. 옵션을 어느 정도 추가하더라도 이 정도면 납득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선입니다. 기아 케이 에잇과 직접 비교하면 가격은 비슷한 구간에서 형성되지만 그랜저가 주는 브랜드 이미지와 안정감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특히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젊은 오너들 사이에서도 성공의 상징 같은 이미지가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그렇다면 경쟁자들과 비교했을 때 이 차의 정체성은 뭘까요? 소나타가 좀 더 스포티하고 젊은 감성을 강조한다면 그랜저 에스엠 칠은 여유롭고 품격 있는 주행을 지향합니다. 케이 에이트 디자인에서 강한 개성을 내세운다면 그랜저는 누구나 무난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균형감을 선택했죠. 제네시스와 비교하면 고급감에서는 한 발짝 물러나 있지만 유지비와 실용성 면에서는 훨씬 현실적인 선택지입니다. 결국 이 차는 조금 더 좋은 차를 타고 싶다는 사람들의 마음을 정확히 겨냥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차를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을지 이야기해 볼게요. 조용하고 편안한 세단을 원하시는 분, 가족과 함께 타면서도 체면이 서는 차를 찾는 분, 그리고 너무 튀지 않으면서도 분명한 존재감을 가진 차량을 원하는 분들에게 이 차는 정말 잘 맞을 겁니다. 출퇴근용으로도 좋고 주말에 고속도로를 달릴 때도 스트레스 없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차죠. 한마디로 말하면 그랜저 에스엠 칠 이천이십육은 여전히 한국 도로에 가장 잘 어울리는 세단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차가 다시 한번 국민 세단의 자리를 굳힐 수 있을까요? 아니면 케이 에이트나 다른 경쟁 모델에게 자리를 내주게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이런 자동차 이야기 계속해서 깊이 있고 솔직하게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로운 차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